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제가 학교 등교하는 길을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버스 타기 전이라서 말을 할 수 있는데 버스 내리고 나서부터는 아마 등교하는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말할 수 있을까 잘 모르겠는데 일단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학-, 집에서 학교 갈 때는 일단 버스를 타고 가고요. 다행히 저는 버스 한 번으로 집에서부터 학교까지 바로 가서 되게 빨리 가는 편입니다. 다른 친구들은 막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그래야 되는데 운 좋게도 버스가 있어서 버스를 타고 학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고요. 버스가 이십, 삼십 분에 한 번 오는 버스라서 한 번 놓치면 끝납니다. 이게 지각이에요. 조심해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한 혹시라도 버스가 빨리 올 수 있으니까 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일찍 도착을 해서 기다려야 됩니다.
잠시 후 도착 버스 육십, 육백.
여러분 가보도록 할게요.
하차입니다. 하차입니다.